토레스가 말 그대로 대박이 나면서 쌍용차 이야기를 연이어서 내보내드렸습니다. 쌍용차가 잘 되면 우리나라 자동차 시장에 어떤 영향을 끼칠까요? 많은 분들이 원하시는 게 현대차그룹 견제죠. 국내에서 판매되는 국산차 열 대 중 아홉 대가 현대기아차일 정도니까 이런 생각이 간절할 법도 합니다. 이 와중에 르상슈가 제 역할을 못하면서 현대차그룹의 독주가 점점 심해지고 이건 자동차 가격 상승과 선택지가 줄어드는 악순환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죠. 그런데 쌍용차가 살아남기 위한 몸부림을 치기 시작하면서 토레스급 에스유브이 시장에 긴장감이 감돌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현대기아차만 집중해서 그렇지 사실 쌍용차는 어느 그룹군에 있나요? 르상쉐죠. 쌍용차가 이렇게 치고 나가기 시작하면서 르노코리아랑 쉐보레한테 가장 먼저 영향을 끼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쌍용차가 르노코리아랑 쉐보레 그리고 앞으로 국내 소비자들한테 끼칠 영향까지 순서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쌍용차 신차 계획부터 간단하게 복습해볼까요? 자세한 이야기는 지난번 영상을 봐주시면 됩니다. 토레스를 시작으로 토레스 전기차, 토레스 픽업트럭, 코란도로 부활할 케이알 십까지 총 네 종의 신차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티볼리랑 렉스턴 페이스리프트, 풀 체인지 이런 것까지 생각하면 훨씬 많겠죠. 이건 르노코리아랑 쉐보레한테 굉장히 큰 영향을 끼칠 겁니다. 브랜드별로 볼까요? 르노코리아는 신차 계획이 굉장히 부실한 상태입니다. 르노코리아 사장이 기자 간담회에서 직접 신차 계획을 말했다고 했잖아요. 이때 나온 답변들을 하나하나 해석해보면 여전히 신차 계획이 부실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당장 예정되어 있는 신차가 지리자동차랑 합작하는 하이브리드차 그리고 전기차 이 두 종이 끝입니다. 말로는 한국의 전기차를 출시하는 건 이천이십육 년이 적절하다 이런 소리를 하긴 하는데 그렇게 따지면 지금 전기차 시장 성장세는 어떻게 설명할 것이며 이미 전기차를 출시하고 있는 브랜드는 뭐예요? 오로라 프로젝트다 뭐다 거창하게 얘기했지만 어쨌든 결론은 출시 예정인 신차가 두 종뿐이라는 거였습니다. 후하게 생각해서 엑스엠쓰리 하이브리드까지 세 종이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생각해도 쌍용차보다도 신차가 없는 거고요. 심지어 에스엠식스랑 큐엠식스 후속 계획도 없는 상황입니다. 피엠식스가 칠 인승 엠피브이로 나온다는 말도 있었는데 이번 기자 간담회에서 그 얘기는 전혀 안 나왔습니다. 이렇게 되면 르노코리아는 점유율 꼴찌가 확정된 거죠. 왜냐면 쌍용차도 신차 계획이 탄탄하지만 쉐보레는 더하거든요. 꽤 많이 말씀드렸죠. 이천이십오 년까지 국내에 신형 전기차만 열 종을 출시할 거라고요. 그런데 쉐보레도 쌍용차의 영향이 꽤 클 걸로 보입니다. 자, 일단 쉐보레는 당장 볼트 이브이랑 이유브이가 있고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는 이쿼녹스 이브이가 그 다음입니다. 이쿼녹스 이브이의 경쟁력은 뭔가요? 가격이 삼천만 원대라는 거, 이쿼녹스랑 이름만 똑같을 뿐 전기차 플랫폼으로 만들어진 완전 새로운 차라는 점, 디자인 반응이 토레스처럼 상당히 좋다는 거, 그리고 실내가 기존 쉐보레랑은 차원이 다르다는 거죠. 토레스가 나오기 전까지는 한국에는 이쿼녹스 이브이의 경쟁 상대가 없었습니다. 왜냐면 아직 전세계에 이급의 전기 에스유브이가 없고 국내에 판매되고 있는 차도 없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걱정했던 것 중 하나가 가격입니다. 사실 이쿼녹스 이브이가 국내에 수입되면서 가격이 사천육백만 원까지 미친듯이 올라도 보조금을 받으면 삼천구백만 원 수준에 구입이 가능하죠. 그래서 이 정도 가격이 나와도 어쨌든 구입할 수밖에 없는데 토레스 파생 모델 중에 뭐가 있나요? 전기차가 있죠. 심지어 출시 시기도 비슷합니다. 토레스 전기차도 내년, 이쿼녹스 이브이도 내년이나 내후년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토레스 전기차 가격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 이쿼녹스 이브이의 가격 범위도 결정될 겁니다. 이건 토레스한테도 그렇고 이쿼녹스 이브이한테도 좋은 겁니다. 그냥 상상해보면 됩니다. 토레스가 보조금 포함 삼천사백만 원 수준으로 나왔다고 가정하면 이쿼녹스 이브이도 보조금 포함 사천만 원을 넘기기 힘들 겁니다. 한국 지엠이 진짜 한국에 차를 팔 생각이라면 당연하죠. 토레스 전기차는 국산차라서 옵션 구성이나 트림 구성도 훨씬 유리합니다. 이 말은 뭐다? 장점과 경쟁력을 살릴 수 있는 기회가 충분하다는 거죠. 자, 이렇게 쌍용차랑 쉐보레가 경쟁 구도를 형성하면 르노코리아는 가만히 있을까요? 르노코리아가 국내에서 철수할 생각이 아닌 이상 그러긴 힘들 겁니다. 르노코리아 사장이 신차 계획을 부실하게 얘기하긴 했어도 그룹 목표는 명확하게 제시했거든요. 언제까지 달성하겠다는 이야기가 없었기 때문에 아쉽긴 했지만 점유율 십 퍼센트를 달성하겠다고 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라고 말씀드렸나요? 쉐보레가 한창 올란도랑 말리부로 잘 나갈 때가 십일 퍼센트 정도라고 했죠. 결국 그룹 내 목표를 달성해야 하는 상황이고 그 와중에 쌍용차랑 쉐보레는 신차로 경쟁력을 이어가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르노코리아도 결국 신차를 투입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현대차 그룹을 제외하면 가뜩이나 가져갈 수 있는 점유율도 없는데 그마저 쌍용차랑 쉐보레가 다 가져가 버리면 르노코리아 점유율은 진짜 일 퍼센트대로 떨어질 수도 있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그룹 내에서 효율이 제일 좋다는 부산공장도 포기해야 하고 아예 한국 시장에서 철수해야겠죠. 이건 르노그룹 차원에서도 악재입니다. 르노그룹 지분을 가지고 있는 지리자동차가 왜 한국을 생산 거점으로 삼았을까요? 지리적, 정치적 이점이 있기 때문이죠. 지리적으로는 삼면이 바다라 수출에도 유리하고 국토 면적이 작아서 운송비나 부품 수급 면에서도 유리합니다. 정치적으로는 한국에서 수출한 제품은 에프티에이 규정 때문에 관세도 유리하고 Made in China라는 위험 요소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아마 르노가 한국 시장을 포기하는 걸 지리자동차가 말릴 수도 있습니다. 결국 쌍용차가 잘 됨으로써 현대차보다 르노코리아랑 쉐보레부터 정신 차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건 너무 당연한 현상입니다. 현대차랑 쌍용차 모두 견제 대상이자 가격과 상품성이 기준이 되는 거잖아요. 지금 쌍용차의 역할이 더 부각되는 이유가 전기차로 넘어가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전기차 시장은 경쟁 요소가 뚜렷하거든요. 만약 쌍용차가 제가 말씀드린 대로 비야디를 잘 활용하고 비야디가 중국 기업이라는 걸 원자재 수급 부분 같은 데에서 잘 활용하면 가격을 충분히 잡아갈 수 있거든요. 지금 전기차 시장은 가격 싸움이 시작됐습니다. 그 중에서도 전기차 가격에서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배터리 가격이 곧 경쟁력이 될 겁니다. 얼마 전에 이 기사 보셨나요? 테슬라가 돌을 밟았는데 배터리팩이 손상되면서 수리비가 이천만 원이 나왔다고 하죠. 아직 이 사건은 갑론을박이 치열합니다. 돌을 밟아서 그런 게 아니라는 말도 나오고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는 수리비가 저렴한 거라는 반박도 나옵니다. 그런데 일단 거두절미하고요. 어쨌든 결론은 뭔가요? 전기차는 배터리팩 관련 수리비가 굉장히 치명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배터리팩 가격을 낮추는 브랜드가 시장에서 돋보일 수밖에 없고 새로운 원리를 사용하는 배터리가 개발되기 전까지는 원자재 수급을 확보한 브랜드가 가격 경쟁력에서 유리합니다. 쌍용차한테는 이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는 카드가 있습니다. 배터리팩을 개발할 수는 없지만 원자재 수급에 유리한 비야디가 배터리 개발과 생산을 맡고 이렇게 생산된 저렴하고 효율 좋은 배터리를 차에 넣으면 이게 저렴한 자동차 가격과 연결되고 이건 전기차 시장 가격이 기준이 될 거라는 말입니다. 그냥 상상해 볼까요? 토레스 전기차, 이쿼녹스 ev, 스포티지 전기차 이렇게 세 종류의 차가 있어요. 그런데 보조금 포함 가격이 토레스 전기차는 삼천사백만 원, 이쿼녹스 이브이는 삼천구백만 원, 스포티지는 사천만 원입니다. 주행거리도 비슷하고 상품성은 내연기관 토레스랑 비슷해요.
이러면 토레스 전기차를 사지 않을 이유가 없죠. 전기차는 가격 경쟁력 싸움에 점유율 싸움도 중요합니다. 점유율은 판매량이 만들어주는 거라서 생각 없이 사천만 원, 오천만 원 이렇게 출시할 수는 없다는 거죠. 이걸 전문용어로 경쟁 시장이라고 합니다. 공급자랑 수요자가 많아서 어느 특정 공급자가 시장 가격을 마음대로 결정할 수 없는 시장이죠. 우리나라 자동차 시장은 독점적 경쟁 시장이기도 하면서 완전 경쟁 시장이기도 합니다. 지금 현 상황에서 한국 자동차 시장은 독점적 경쟁 시장에 가깝죠. 자동차 회사가 많고 시장을 진입하거나 빠져나오기도 자유로워요. 경쟁도 꼭 필요해요. 그런데 공급자들이 생산하는 제품 차이가 너무 커서 결국 한 기업이 차를 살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그 한 기업이 현대차 그룹이고요. 그런데 이걸 쌍용차가 완전 경쟁 시장으로 바꾸기 시작한 겁니다. 현대차 그룹이 단독으로 가격을 움직일 수 없을 만큼 가격과 상품 경쟁력을 갖춰서 독점 시장이 될 수 없는 거죠. 이 견제 역할이 가장 잘 됐을 때는 쉐보레랑 말리부가 올란도로 한창 잘 나갈 때고요. 르노코리아는 에스엠식스가 막 출시돼서 말리부랑 같이 소나타를 견제할 때, 그리고 쌍용차는 티볼리가 시장을 주름 잡았을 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세 브랜드가 한 번에 몰락하면서 독점 경쟁 시장이 된 거죠. 결국 이 시장을 깨줄 브랜드는 르노코리아, 쌍용차, 쉐보레 중 하나였습니다. 그 중에서 쌍용차가 그 시작을 끊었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토레스를 단순히 쌍용차를 회생시킬 차라고만 보지 않고요. 한국 자동차 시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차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더 잘 됐으면 하는 마음이 더 큰 것 같습니다. 르노코리아랑 쉐보레보다는 쌍용차가 시장 견제 역할을 하는 게 아무래도 좋긴 하죠. 케이지그룹이 인수를 성공하면 쌍용차도 완전한 한국 기업이 되는 거니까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김승현 안피디의 스포일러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